네, 안녕하십니까. 대전보건대 학생 여러분. 오늘은 이력서 및 자기소개서 작성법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는 사실 오늘 다른 과와 함께 듣는 것이 아니라 간호학과 여러분만을 위해서 만들어진 자소서 작성법의 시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집중해서 우리 전공을 살려서 어떻게 자소서를 작성하면 되는지 이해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3주차 강의에서 사실은 항목의 취지에 맞춰서 자소서 작성하는 방법, 간호사라는 직무에 맞춰서 직무 역량의 키워드를 가지고 자기소개서 작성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기억하시죠? 이번 4주차 학과 맞춤형 자소서 강의 시간에는 사실 우리가 기업이 제공하는, 다시 말하면 병원이 제공하는 질문형 자소서들이 있습니다. 이런 질문형 자소서를 잘 쓰기 위해서 어떻게 직무를 검색하고 내가 지원하는 기업의 홈페이지에 정보를 검색해서 우리가 자소서를 잘 맞춰서 쓸 수 있는지 좀 더 집중해서 질문형 자소서 작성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러분이 LMS상에 업로드하는 자소서는 오늘 수업 시간의 자소서는 아닙니다. 3주차 내용으로 하지만 이번 시간의 4주차는 취업을 위해서 실질적으로 필요한 그런 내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강의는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우선 질문형 자소서 같은 경우는 대부분 채용 공고문이 명확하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채용 공고문을 기반으로 자기소개서 질문들이 주로 간호를 뽑는, 간호 분야의 사람을 뽑을 때 자기소개서 질문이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이런 자기소개서의 질문들에 적합한 답을 찾기 위해서 기업 분석, 다시 말하면 기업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정보를 찾는 방법들, 그리고 간호라는 직무에서 우리가 정보를 활용해서 어떤 식으로 자소서 쓰면 되는지 파트 1 때 좀 집중해서 보겠습니다. 그리고 파트 2 시간에는 간호 직무를 채용하는 이런 질문형 자소서 중에 제가 서울대학교 병원 자소서를 갖고 왔거든요. 요걸 조금 더 집중적으로 분석해 보면서 유사한 질문형 자소서에도 어떤 식으로 글의 뼈대를 잡아서 작성해 나갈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회차 강의에서는 저희가 자소서 취지에 맞게 작성하는 방법, 그리고 직무 역량별 키워드에 맞춰서 작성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원하는 병원도 여러분이 또 각자 있으실 거고, 거기에서 뽑는 간호사의 직무에 따라서 질문형 자소서가 좀 내용이 달라지기 때문에 우선은 자소서의 질문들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실제 기업들의 간호 분야 채용 자기소개서 질문을 보면 서울대학교 병원 질문입니다. 서울대학교 병원에 지원한 동기, 그리고 입사 후 본인이 이루고 싶은 목표를 쓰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경력과 경험을 중심으로 쓰라는 질문들이 2-1, 2-1을 통해서 나옵니다. 세 번째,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스트레스를 받은 경험, 그런 스트레스를 잘 관리했던 자신만의 방법을 쓰라고 나오고요. 네 번째는 예상치 못한 문제나 어려움이 있었던 것을 어떻게 잘 극복했는지를 물어봅니다. 그래서 직무 중심의 경험을 쓰는 것들이 이제 한 질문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경북대학교 병원 간호사 자기소개서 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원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잘 수행할 수 있는 이유. 그래서 이것도 경험, 전문성을 나타내라는 거고, 직무 수행과 관련해서 경력이나 활동사항이 있으면 기술해라. 경북대병원은 1번, 2번이 직무와 관련된 질문이 많습니다. 행복했던 경험, 이것으로 자신에게 일어난 변화, 지원 동기와 입사 후 포부를 작성하라고 합니다. 삼성 서울병원 자기소개서 질문 좀 보겠습니다. 삼성 서울병원이 추구해야 할 중요한 가치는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느냐. 입사 후 그 가치 실현을 위해서 본인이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 한번 써봐라. 그리고 두 번째는 지원 분야, 업무 수행과 관련된 본인의 역량에 대해서 장점, 단점을 가지고 한번 얘기해봐라. 그리고 어학 능력이 원어민 수준의 특장점이 있는 경우에는 왜냐면 이제 간호도 여러분 잘 아시지만 글로벌, 요즘에 우리가 이제 의료관광이 많아지면서 특히나 삼성서울병원은 외국어 실력이 있는 간호사에 대한 특장점을 한번 써보라고 하고 있습니다. 입사 후에 업무 수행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의미 있는 경험이 있다면 얘기해봐라. 자, 여러분 제가 뭐 서울병원도 그렇고 서울대학교 병원, 뭐 경북대병원, 그다음에 삼성서울병원 빨간색으로 네모칸 친 것들의 공통점이 지금까지 뭡니까? 예, 직무 기반으로 본인의 전문성을 나타냈던 경험들을 아주 많이 물어보고 있는 트렌드입니다. 고려대학교 병원 자소서 한번 보겠습니다. 본인에게 가장 영향을 끼친 사건을 포함해서 성장 과정과 장점을 써라. 그리고 지원 직무를 잘 수행할 수 있는 이유, 직무에 필요한 역량을 갖추기 위해서 어떻게 노력했는지를 써봐라. 본인의 가장 큰 성취 경험, 실패 경험, 거기에서 행동, 느낀 점, 생각 중심으로 한번 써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양대학교 병원입니다. 한양대학교 병원은 지원 동기를 제일 먼저 쓰라고 하고요. 간호사가 되기로 선택한 동기가 무엇이며 본인이 간호사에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이유를 한번 설명하라고 얘기합니다. 성장 배경, 성격의 장단점, 그다음 입사 후 포부를 가지고 써보라고 하죠. 이렇게 기업들이 다양한 질문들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쭉 아주 대형 병원, 그리고 종합병원 수준의 자소서 질문들을 보여드렸는데 얼마만큼 대응하실 수 있습니까? 얼마만큼 여러분은 이 질문에 대해서 우수한 답변을 쓰실 수 있나요? 더불어서 이런 회사들은 글자 수라는 것들을 항상 갖고 있기 때문에 글자 수가 뭐 1000자여도 고민입니다. 너무 길게 써야 돼서 고민이지만 글자 수가 300자다 400자다 되게 되면 내가 아주 적은 글자 수 안에 나의 얘기를 효과적으로 담아야 되기 때문에 이것 또한 골치가 좀 아픕니다, 여러분. 그죠? 그래서 이런 자소서를 이제 쓰기 위해서 우리가 전략을 좀 배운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건 이런 기업들, 뭐 삼성서울병원도 그렇고요, 뭐 대형병원도 그렇고, 특히나 이제 지방의 국공립병원 같은 경우는 자기소개서를 보여준과 동시에 채용 공고문 속에 직무설명서도 항상 넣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자기소개서만 열심히 분석해서 글을 쓰려고 하지 마시고 자소서 쓰기 전에 이 회사가 내놓는 직무설명서를 보시고 내가 이 회사에 들어가면, 직무설명서가 그거거든요. 내가 이 회사에 들어가게 되면 어떤 일을 하게 될 건지를 직무설명서가 얘기해 주는 거기 때문에 사전에 본인이 하게 될 업무를 좀 잘 파악하고, 그 다음에 자소서가 계속 물었던 것처럼 내가 그 업무, 나에게 이 병원이 시킬 업무를 잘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와 노력을 했는지를 좀 먼저 연결해 보면서 강조점을 찾고 자소서를 쓰시면 훨씬 더 효과적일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서울대학교 병원은 아무래도 공공기관이기 때문에 당연히 직무기술서가 따라오죠. 근데 이것은 비단 서울대학교 병원만의 이슈는 아닙니다. 지방 거점에 있는 국립병원들도 이럴 수 있기 때문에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간호사 채용의 채용 공고문의 직무기술서인데요. 우선은 신경외과 간호사를 뽑네요. 신경외과 간호사가 하는 일은 수술 전에 환자를 준비하고 수술 기계 세팅과 수술 장비 운영을 하고 수술 후 데이터를 분석하고 그 다음에 뭐 검체 사진이나 도플러 등이 나오면 그거 뭐 검계량을 갖고 뭐 한다라는 여러 가지의 업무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업무를 잘하기 위해서 강조돼야 되는 게 뭐냐? 인체 해부 생리학에 대해서 좀 많이 배웠으면 좋겠고, 수술실의 장비를 운영하거나 사실 문서 작성, 간호사라고 문서 작성 능력이 필요 없는 게 아니라 문서 작성도 좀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채용 공고 속에 나타난 내가 해야 되는 업무, 그 다음에 이런 업무를 하기 위해서 회사가 요구하는 뭐 인체생리학, 해부학, 뭐 아니면 문서 작성의 능력, 데이터베이스 관리하는 능력, 이런 것들이 강조가 되면 나의 자소서 어딘가에는 이런 키워드를 가지고 좀 내용을 써주시면 좋겠다는 겁니다. 특히나 어디에다가요? 지원 직무 관련해서 본인이 전문성을 쌓기 위해서 노력했던 게 뭐가 있냐라고 하면 이런 지식과 기술과 태도의 항목들을 써주시면 더 좋다는 겁니다. 이번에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이번엔 그냥 전체적으로 총괄적으로 간호부에서 사람을 뽑는데 간호 전문가로서 문제 해결 업무, 그다음에 인력 개발 업무, 간이단호 관리자로서의 이런 업무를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업무를 잘하기 위해서 간호사 면허증이 당연히 있어야 되는 것과 함께 뭐 의사의 처방이나 규정된 간호기술에 따라서 치료 지식도 좀 있어야 되고 약품의 종류나 특성에 대한 이해도 좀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럼 이 중에서 나는 어떤 부분을 학교에서 좀 많이 배웠는지 동그라미를 쳐가면서 내가 여기에서 써놓은 내용 중에 주로 강점이 될 수 있는 걸 동그라미 치고 그 내용을 자기소개서에 반영하려고 노력하시면 좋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중환자와 관련돼서 환자 이송하고 차량 관리하고 사업 관련돼서 하는데, 이런 중환자를 다루기 위해선 당연히 응급상황 대처 능력도 있어야 되겠죠. 또 인공호흡기 사용이나 환자 관리도 좀 있어야 되겠죠. 요런 것들, 예, 그 정맥로를 확보하는 그런 스킬도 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내가 사실은 어떤 업무를 할 것이냐 를 보시고 그 업무에서 회사가 요구하는 지식이나 기술이나 태도의 역량이 무엇이 있느냐를 우리는 채용 공고 속 직무기술서를 파악함으로써 정확하게 캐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특히나 이런 대형병원 가시는 분들에게는 절대 자소서 먼저 쓰지 마시고 이렇게 그 회사가 요구하는 업무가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보시라는 이야기를 가장 먼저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의 직무 중심의 지원자들의 업무 관련된 전공이나 현장 실무 경험이 너무나도 많이 부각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전공에서 배운 거 현장 실무의 전문성을 강조하지 않게 되면, 그래서 현장 실습 나갔던 내용들 이런 것들이 자소서에 반영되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학과 생활 뭐 그냥 뭐 여러분 실습하는 일반적인 학교 전공 실습했던 내용만 가지고는 아마 큰 병원에서의 자소서의 경쟁력은 높지 않을 것이다 라는 점을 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조금 뭐 괜찮은 경험들을 보면은 대학교 3학년 실습 때 입원 간호를 할 때 간호정보조사지를 작성하고 각종 검사와 수술이 낯설어 불안해하는 환자와 보호자님을 만났다. 간호정보 조사지를 작성하면서 이런 사람을 만났는데, 그럴 때 건강상담이나 검사 설명을 전문적으로 하는 간호를 하면 내가 좀 더 잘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겨서 내가 이런 건강증진 쪽에 센터 쪽의 간호사로 지원을 하게 됐다. 수없이 많은 검사와 수술에 대한 지식을 바탕으로, 근데 이 앞에 일반 외과 병동에서 쌓았던 이런 지식을 바탕으로 센터를 방문하는 고객에게 효자손처럼 뭐 이렇게 속 시원하게 설명하는 사람이 되겠다. 무슨 얘기냐? 가능하면 여기 보여드리는 것처럼 내가 뭔가 현장 실습을 하고 거기에서 전문적으로 간호정보 조사지에 따라서 문진했던 것과 같이 구체적 액션을 했던 부분을 사례로 넣어주시는 것들이 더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환자 중심의 간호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개별화가 중요했는데, 같은 질환을 가지고 있는 같은 수술을 한 환자라도 환자 개개인에 따라서 원하는 바가 달랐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이런 개별화를 위해서 간호 요구를 가지고 있었고 환자의 교육 정도나 <clears throat> 연령, 성별에 따라서 맞춤형 간호를 하는 것에 대한 책임감도 좀 느낄 수 있었다. 그래서 개별화라는 특화된 단어에 관련된 경험을 씀으로써 우리가 이런 부분에 대한 지식과 경험을 갖고 있다는 걸 어필해 주셔야 된다. 간호학과 분들은 간호와 관련된 실습과 전공의 내용들, 그 중에서도 현장 실습이면 더 좋겠습니다만 꼭 넣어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원병원의 그리고 지원 직무에 대한 높은 이해를 여러분이 하고 있다는 걸 자소서에다가 안 넣어주시게 되면 나의 경쟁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점, 이 지점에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은 자소서를 쓰시면서 제가 지난 3회차 때도 이런 강의를 했었습니다만 경험을 하면 경험에서 배우고 느낀 점을 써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험을 통해서 배우고 느낀 점이 내가 수행하는 직무에 어떻게 도움되는지를 얘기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오늘 이 4회차 강의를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얘기했던 건 간호사들의 직무 전문성을 갖추기 위해서 당신은 어떤 경험을 했느냐, 이런 직무와 관련된 자소서 질문이 많이 나왔다는 것 또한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렇다면 직무만, 내가 간호사 업무에 대한 이해만 가지고는 이 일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지원하는 병원에 대해서는 어떤 정보를 이해하면 좋은지도 함께 설명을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지원 병원에 대해서 여러분이 이해를 하고 자기소개서를 쓰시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병원의 정보를 찾는 방법들을 조금 한번 제가 서울대학교 병원을 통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 내가 서울대학교 병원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 나는 뭐 경북대학교 병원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 나는 뭐 어딥니까? 뭐 여러분 대전 안에 있는 또 종합병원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 라고 한다면 홈페이지를 제일 먼저 들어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홈페이지가 가장 기본이 되는 정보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 안을 살펴보셔야 되고요. 홈페이지 속에서 병원의 주요 사업을 좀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인재상도 자소서를 쓰는데 중요한 키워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인재상 등의 정보를 파악해서 자소서 소재로 써주시면 의미가 있겠죠. 그럼 그 첫 번째입니다. 홈페이지 정보 중에서도 내가 지원하는 이 병원은 다른 병원과는 어떤 차별점이 있을까? 그것들을 내가 병원을 이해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병원들이 뭐 여러 가지 기술력상에서의 차이점도 있을 수 있지만 진료 과목을 통해서 아, 이 병원은 어느 쪽이 조금 더 강점을 가지고 있는 병원이구나, 이런 것들 우리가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지금 서울대 병원의 진료 과목들입니다. 사실 왼쪽에 보이는 이런 진료 과목들은 일반 병원과 흡사 다르지 않습니다. 굉장히 비슷하죠. 그런데 서울대학교 병원은 굉장히 많은 센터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신장센터, 약물센터, 유방센터, 뭐 파킨슨 센터에서 아주 구체화된 질병 관련된 센터들을 가지고 있었고, 패밀리 사이트를 보게 되면 어린이 병원을 후원한다든지 공공보건의료사업단을 한다든지 아니면 혁신세포치료 연구사업단을 하는 등 이 돈을 버는, 아무래도 공공기관이기 때문에 돈을 당장 벌 수 있는 수익성의 진료과도 있었지만 어린이 후원 등과 같은 사회공헌활동, 후원활동으로서의 사업도 많이 하고 있다는 것들을 우리는 진료 과목을 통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에게 첫째, 그 병원이 어떤 사업을 하나를 보기 위해서는 꼭 저처럼 진료 과목들을 좀 보시고 이 병원이 타 병원에 비해서 어떤 부분들이 더 많이 강조되어 있고 더 여러 가지로 세분화되어 있는지를 좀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반 진료 외 공익 관련된 의료 서비스를 서울대병원은 당연히 하겠지만 특히나 어떤 서비스를 많이 하는지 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설명은 안 드렸는데 서울대학교 병원은 유독히 간호 부문이 따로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전체 병원의 그냥 여러 의료진 중에 하나가 아니라 간호 부문은 별도로 홈페이지까지 있을 정도로 잘 되어 있었거든요. 여러분이 지원하는 회사에도 별도로 간호 부분이 있는지, 의료인으로서 우리는 이런 사람을 원한다 말고 우리가 원하는 간호사는 어떤 사람이다, 이런 간호사로서의 원하는 인재상은 따로 없는지 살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우리가 홈페이지에서 알아보면 좋을 두 번째 질문은 이 병원은 왜 간호부를 주요 부문으로 표시했을까입니다. 물론 서울대학교의 뭐 샘플이기는 합니다만 여러분이 지원하는 병원 같은 경우도 간호부를 어떤 식으로 표기하고 어떤 식으로 분류하고 있는지 보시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여기는 간호부문이 아예 조직도가 따로 있더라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해서 제가 간호부분을 하나하나 홈페이지 들어가서 다 찾아봤더니 병원장이 있고 간호의 본부장이 있고 그 밑에 여러 병동들이 있죠. 근데 이 모든 병동들의 간호과가 따로 있는 거죠. 그래서 지원자가 강점이라고 생각하는 영역이 내가 이 여러 가지 병동 중에서도 특수간호인지 소아간호인지 외래간호인지 응급간호인지 이렇게 조직도를 보면서 나는 이 중에 어떤 간호 부분에 조금 더 특화되어 있고 강점이 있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제일 많이 사실은 고민하게 되는 인재상의 부분도 여러분이 좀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인재상의 이야기를 여러분께 조금 더 집중적으로 드리고 싶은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자소서를 쓸 때 분명히 인재상을 많이 참고합니다. 분명히 인재상을 많이 참고하지만 하나 간과하고 있는 것은 이 인재가 그냥 어떤 의미를 가진 인재상이구나. 그 병원이 이야기하는 인재상을 있는 그대로 단어 뜻만 해석하고 단어의 뜻을 해석한 다음에 바로 자소서에 쓰시게 되면 나의 이야기를 충분히 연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한번 보면서 얘기하겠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간호부의 인재상을 보시면 원칙을 잘 따르고 고객 중심의 유연성을 갖추고 팀워크를 만들어가는 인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원칙을 잘 지키는, 유연성을 갖춘, 팀워크를 잘 만드는 이 인재는 각각 어떤 뜻이냐가 홈페이지를 보면 분명히 설명되어 있어요. 자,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원칙을 잘 준수한다는 건 생명을 다루는 전문가로서 원칙과 소신을 지키는 것, 분야의 최고를 지향하는 거라고 합니다. 자, 당연히 생명을 다루는 전문가니까 원칙을 지켜야 되겠죠. 투약의 원칙도 있을 수 있고, 그죠? 환자를 돌보는 원칙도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이런 걸 안 지키면 사실 굉장히 큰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그러나 여기에 머무르면 안 된다는 뜻을 설명드리는 겁니다. 원칙이라면 어떤 상황의 원칙을 얘기하는 걸까? 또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게 투약인지 간병인지. 그리고 이런 원칙을 우리가 지키지 않았을 때 과연 어떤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우리는 원칙을 지켜야 된다고 이렇게 강조하는 걸까? 원칙을 지키지 않았을 때 발생할 수 있는 것들도 예상을 하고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써야 된다는 겁니다. 보겠습니다. 유연성을 갖춘 인재입니다. 원칙은 준수하면서 환자 입장에서 유연한 사고를 갖춘 인재를 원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왜 서울대학교 병원은 원칙은 지키면서도 환자 입장에서 유연한 인재를 원할까? 이런 상황은 과연 어떤 상황일 때 이런 게 생길 수 있나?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서, 아, 예를 들어 이럴 수 있죠. 원칙적으로는 수술을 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는 환자가 밖을 나갈 수 없도록, 그러니까 병실을 나갈 수 없다는 원칙이 있다고 합시다. 하지만 그 원칙만을 지켜서 내가 환자를 방 안에다가 그대로 두는 게 정말로 좋은 간호사냐? 서울대병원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분명히 수술을 해서 감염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일정 시간 병실에 머물러야 되는 건 분명히 맞지만, 환자가 정말로 육체적 고통이 아닌 예를 들어 공황장애라든지 폐쇄성 공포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서 환자 입장에서 봤을 땐 정말로 오히려 밖을 약간 바람을 세게 해주는 것들이 의미가 있다면 우리가 정해놓은 원칙의 범위 안에서 어떻게 하면 환자가 원하는 걸 최대한 우리가 들어줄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게 전 유연한 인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런 부분들을 연결해서 고민해보는 것들이 인재상에 대해서 우리가 분석하고 자기소개서를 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재상을 보실 때는 무조건 정보를 찾는 데만 그치지 말고 과연 이런 인재는 어떤 상황에서 필요한 걸까? 이런 인재는 왜 그렇게 이 업무에 중요한 걸까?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 이런 부분들도 함께 살펴보고 찾아보는 노력이 선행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막 홈페이지를 정보를 찾다 보면 사실 이것저것 다 들어가 보는데요. 이것저것 다 들어가다 보니까 서울대학교는 한 가지 재밌었던 게 간호부가 따로 홈페이지가 있었고 거기에 간호부의 슬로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원하는 회사도 하나하나 정보를 다 찾아보십시오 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서울대학교는 2012년부터 매년 간호부서의 슬로건을 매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고 했던 시절이 있었다면 마음으로 진심으로 소통하자고 했던 때가 있었고 실천하는 안전간호가 필요했던 때가 있다면 따뜻한 간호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서울대학교는 공감하고 행복하고 건강한 간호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트렌드를 보게 되면 서울대학교 간호부가 원하는 유연한 인재, 원칙을 지키는 인재, 뭐 이런 인재도 있었지만 그 서울대학교 병원이 원하는 것뿐만 아니라 간호부가 원하는 건 공감하고 뭔가 건강하고 행복해지는 것들을 추구하는 간호사를 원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우리가 이런 홈페이지의 정보들을 통해서 그 기업의 진료 과목, 특별한 사업의 영역들, 그리고 그 기업에 실제로 간호사는 어떤 인재를 원하는지 인재상이나 슬로건을 통해서 좀 분석해 본 후에 실제 자소서를 쓰시게 된다면 훨씬 더 회사에 맞춤형 자소서를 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시간 파트 1 강의, 우리가 간호사의 다양한 질문형 자기소개서의 예시들을 봤었고, 이런 자소서를 잘 쓰려면 기업의 채용 공고 속 직무기술서를 확인하시는 것, 그리고 인재상이라든지 기업의 병원의 홈페이지를 통해서 사업의 정보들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다음 시간 파트 2 때는 실질적인 작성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수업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